이란 테헤란 주 테헤란 여대생을 좁히며 놀아요. 히잡 받고 개지랄을 하차 허풍쟁이 아저씨가 짜잔짠 몇 밤을 자도 잊지 않아요. 마흐사 아미니 처맞은 얘기 그런 건 개바예요. 따따따라디라 삐샤라 삐샤라 어머 밀지 마라 삐샤라 삐샤라 비행기 추락한다 삐샤라 삐샤라 라이시 잘 뒤졌네요. 따따따라디라 삐샤라 삐샤라 밀지 마라 삐샤라 삐샤라 비행기 추락한다 삐샤라 삐 지구를 떠나야지. 삐샤라 삐샤라 밀지 마라 삐샤라 삐샤라 비행기 추락한다 삐샤라 삐 지구를 떠나야지.